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현역가왕이 진행된 이후에 한국 대표 탑세븐과 일본 대표 탑세븐의 한일 가왕전이 진행이 됐고, 그 이후에 스핀오프 개념으로 한일톱텐쇼 런칭이 확정된 상태에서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밤 열 시에 한일 톱텐쇼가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일 톱텐쇼는 예고편만 공개된 상태이고, 과연 어떤 컨셉으로 진행이 되는 것인지는 알려진 바가 없는 상태여서 궁금증이 극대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역가왕 서울 콘서트가 엠비엔에서 화요일날 밤 열 시에 방송되는 도중에 한일톱텐쇼 첫 방송에 대한 홍보와 함께 한일톱텐쇼 컨셉에 대한 힌트가 공개가 됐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고맙소를 부르는 방송 중에 자막으로 한일톱텐쇼 첫 방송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밤 열 시라는 홍보와 함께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자존심을 건 사상 초유의 명곡 대결이 지금 시작된다, 이런 멘트와 매주 일 위에 뽑힌 단 하나의 노래만이 왕중왕전에 진출할 수 있다는데, 이러한 자막으로 한일 톱텐쇼에 대한 구체적인 컨셉이 처음으로 공개가 된 겁니다. 두 개의 자막 중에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자존심을 건 사상 초유의 명곡 대결이 지금 시작된다는 자막은 기존 예고편을 통해서도 공개가 된 내용이지만, 매주 일 위에 뽑힌 단 하나의 노래만이 왕중왕전에 진출할 수 있다는데, 이런 자막 내용 중에 언급된 매주 일 위를 뽑는다는 내용과 왕중왕전이라는 것은 처음으로 공개된 한일 톱텐쇼의 컨셉입니다. 한일톱텐쇼 예고편 내용과 서울 콘서트 방송 중에 노출된 자막 내용을 참고를 해보면, 한일 톱텐쇼는 가요 톱텐이 진행되던 시절에 한국과 일본에서 가요 톱텐에 들을 정도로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았던 명곡을 선정을 해서 불후의 명곡 스타일로 경연을 펼쳐서 매주 일 위를 선정을 하고, 이렇게 매주 일 위에 선곡된 곡으로 왕중왕전을 진행하는 컨셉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동안 공개된 한일 톱텐쇼와 서울 콘서트 방송 중에 공개된 자막을 종합을 해보면, 한일 톱텐쇼의 컨셉은 대한민국 최초로 진행되는 한국과 일본의 음악쇼이고, 가장 파격적인 부분이 트롯 장르에 국한하지 않고 엔카, 케이팝, 제이팝까지 장르를 초월한 곡을 선곡을 하고, 이렇게 선곡된 곡은 가요 톱텐이 진행되던 시절에 한국과 일본에서 인기를 끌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명곡들을 선곡을 해서 명곡들의 무대를 선보이면서 한일 명곡 재발견이라는 컨셉으로 진행이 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일 톱텐쇼에 출연하는 가수는 한일 정상급 가수 출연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일 가왕전에 출연했던 한국 대표 탑세븐과 일본 트롯걸 인 재팬 탑세븐을 기본 멤버로 구성을 하고 또 다른 한일 정상급 가수도 출연할 수도 있는 컨셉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매주 경연 형태로 진행되면서 매주 일 위 곡을 선정하고 결국은 일 위 가수가 선정이 되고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매주 일 위 곡 대상으로 왕중왕전을 펼치는 컨셉으로 진행이 될 게 예상이 됩니다. 한일 톱텐쇼는 단순한 한일 가왕전의 스핀오프 개념을 초월해서 현역가왕과 한일가왕전 성공에 자신감을 가진 엠비엔이 파격적인 컨셉으로 새로운 시도로 런칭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파격적인 컨셉으로 기존 트로트 팬층에 더해서 트로트에는 관심이 없지만 추억의 한국과 일본의 명곡을 좋아했던 중장년층의 시청자를 유입을 하고 한일 가왕전 때 각종 제이팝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면서 관심을 모았듯이 새로운 시청자까지 유입하기 위한 파격적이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컨셉으로 진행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한일 톱텐쇼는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이미 녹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를 포함해서 일부 가수가 녹화에 참여한 것은 알려져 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가수들이 참여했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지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동안 공개된 내용을 보면 한일가왕전에 참가했던 한국 대표 탑세븐과 일본 대표 탑세븐 일부가 녹화에 참여를 했고, 그 밖에 예상하지 못한 한국 정상급 가수가 깜짝 출연할 수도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사월 이십육일에 진행된 녹화는 열세 시간 정도 오랜 시간 녹화가 진행이 됐고, 방송분으로는 삼 회분 정도는 녹화가 진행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일톱텐쇼 녹화에 전유진 가수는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모든 녹화에 참여를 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밤 열 시에 첫 방송에는 한일 톱텐쇼가 어떤 방송으로 진행이 될지 기대가 되고, 한일 톱텐쇼에서 전유진 가수의 또 다른 새로운 모습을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